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대적함으로 인하여, 즉 하나님의 뜻을 거스름으로 인하여 그들에게 저주가 임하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고 하면 애굽에서 나왔던 일 세대 가운데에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고는 나머지는 이 광야에서 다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건이 바로 가데스 바네아 지역에서 가나안 땅 정탐한 열두 명이 돌아와서 보고를 들은 후에 백성들이 밤새도록 통곡을 하며 우리가 우리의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은 이 백성을 택하여서 모세 지도자를 세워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그들의 믿음의 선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셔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 되시겠지요. 그렇죠? 아브라함에게 너희의 후손을 통하여 커다란 민족을 이루게 하고 또 이삭에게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그 땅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 되는 겁니다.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하여 모세를 택하여 이 백성들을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는데, 이 백성들이 조금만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 왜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느냐 하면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하였습니다. 모세와 원망, 모세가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한 것이 곧 여호와 하나님께 원망한 것이 됨으로 인하여 그들이 하나님께 벌을 받게 됩니다.
자, 나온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하게 됐는데 오늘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니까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그러니까 지금 앞에 있는 그 말씀과 지금 이십 장의 말씀은 시간이 얼마나 흘렀느냐 하면 이제 광야 사십 년을 맞이한 거예요. 사십 년째를 맞이한 거예요. 이 백성들이 삼십팔 년 동안 에돔의 세일산 주변을 뱅뱅 돈 거예요. 삼십팔 년 동안. 삼십팔 년 동안 세일산을 돌다가 돌면서 거기에서 광야 일 세대들이 다 죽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갈렙만 약속의 땅에 들어간다라고 앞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미리암과 아론과 모세가 죽어야 되겠죠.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그 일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광야 사십 년 되던 해에 미리암과 아론과 모세가 죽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배경 속에 그 땅에 이르렀을 때에 그곳에 물이 없어요. 그러므로 인해서 그 백성들은 평소에 하던 대로 또 누구에게 원망을 해요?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하는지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절을 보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자, 여러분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사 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자, 하나님은 이 백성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외면하고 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은 이 백성을 외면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너희를 너희가 원하는 대로 광야에서 다 죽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는데 이 백성들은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누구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끝까지 우기잖아요. 그러면서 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자, 생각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인도하시는 목적지가 어디예요? 광야예요? 가나안이에요? 가나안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백성들이 어디에 있어요? 광야에 있잖아요. 광야에 당연히 이런 것들이 없지요. 그런데 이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으면서 고생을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자, 신명기 팔 장을 가게 되면 신명기 팔 장을 갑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자, 그러면서 만나를 주셨죠. 자, 사 절입니다. 이 사십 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배를 골았어요? 아니죠. 고기 먹고 싶다고 하면 메추라기를 주시고 그들이 배고픔을 겪지 않았어요. 그리고 광야 길을 걸으면서 그들이 힘에 겹도록 길을 걸어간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 위에서 그 진영을 살피시고 어린아이와 노약자까지 두루두루 살피셔서 갈 만큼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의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고 옷이 헤어지지 않았어요. 광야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백성들이 배를 곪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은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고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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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도다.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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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도다. 주신 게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의 불평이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는 기억하지 아니하고 없는 것만 생각하고 나와서 하나님께 그런 불평, 짜증스러운 기도를 하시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행동을 하였던 그들과 똑같은 믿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많은지를 살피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모세와 아론에게 원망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불쌍히 여기사 내가 졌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반석에서 물을 내주시잖아요. 반석에서 물을 내주셔요. 그래서 자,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져주십니다. 하나님이 져주셔요. 그 백성에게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들의 죄값을 대신 치루어 주셔요. 그래서 그 백성을 구원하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겁니다.
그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 와서 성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백성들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가 되어야 그의 백성이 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마태복음 일 장을 가게 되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처녀의 몸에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아들로 태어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지요. 남자와 여자 사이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가 되었다 함은 하나님께서 택한 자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며 또한 남자와 여자 사이에서 태어나게 되면 원죄를 갖고 태어나지만 사람으로 오시지만 처녀의 몸에서 태어남으로 인하여 사람이신데 죄는 없으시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심으로 인하여 백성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 희생 제물이 되시고 화목 제물이 되심으로 인하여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패역하고 하나님께 대적하는 백성들에게, 죄인들에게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루려 하시는 일을 이루시면서 우리에게 복 주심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확인하시고 오늘도 구원받고 거룩한 자가 되었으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